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이 두 가지 경제 현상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한쪽은 물가가 지속해서 오르는 현상이고 다른 한쪽은 물가가 지속해서 내리는 현상이죠. 그렇다면 이 둘 중에서 우리 경제에 더 나은 것은 무엇일까요? 아니면 둘 다 나쁘기만 한 걸까요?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십 년 전 오천 원이면 삼겹살 일 인분을 먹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일만 오천 원이 필요한 경우가 인플레이션의 결과입니다. 인플레이션은 보통 수요 증가, 공급 부족, 통화량 증가 등의 이유로 발생합니다. 인플레이션의 장점으로는 경제 성장을 촉진하고 부채 부담을 감소시키며 자산 가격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구매력 감소, 금리 인상 압박, 스태그플레이션 위험 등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디플레이션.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이나 티비와 같은 전자제품의 가격이 지속해서 하락하는 것은 기술 혁신에 따른 좋은 디플레이션 사례입니다. 디플레이션은 보통 수요 감소, 생산 과잉, 부채 증가 등의 이유로 발생합니다. 디플레이션의 장점으로는 소비자 구매력 증가와 기술 혁신 촉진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 수익 감소, 고용 감소, 부채 부담 증가 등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역사 속 사례로 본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역사적으로 극심한 인플레이션 사례로는 천구백이십 년대 독일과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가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독일은 일 차 세계대전 이후 전쟁 배상금 부담으로 인해 화폐를 과도하게 발행하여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겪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는 원유 가격 급등으로 인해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을 초래했습니다. 반면 디플레이션 사례로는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은 부동산과 주식시장 붕괴 이후 장기 디플레이션에 빠져 경제 성장이 정체되었습니다. 결론, 인플레이션 vs 디플레이션, 무엇이 더 나은가? 결론적으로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중 어느 한쪽이 무조건 더 낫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경기 확장기에는 인플레이션이 유리하고 경기 침체기에는 적절한 수준의 인플레이션이 필요합니다. 기술 발전기에는 좋은 디플레이션이 경제 발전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중앙은행들이 연 이 퍼센트 수준의 완만한 인플레이션을 목표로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극단적인 변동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